그냥 옆에 있는 사람이 얘기한 걸 수도 있잖아.
아, 조용해, 조용해.
우리 저기서 타는 거지?
정말.
스케이트장 와서 스트레칭하는 법. 어머. 짠!
아, 어머, 어머. 이게 개인정보가. 아싸, 득템.
사장님.
왜 안 가?
애기들은 겁이 없으니까 잘 타지. 나는.
우와.
뭐야?
조용.
멍청이.
저희는 스케이트를 타고 나왔는데요. 네?
어? 못 봤어?
못 봤어.
못 찍는다 이제.
왜?
못 써.
아니, 나 쓸 거야. 스케이트 탄 소감이 어떠세요? 두 번이나 넘어지셨잖아요.
빙상장은 뭐야?
그거는 잠깐만요. 미안한데 당신이 날 밀쳤잖아요.
전혀요, 전혀요.
네, 나를 뿌리쳤잖아요.
완전
어? 그쪽은 한 번이나 넘어지셨.
당신은 근데 소... 당신은 근데 속도도 못 내셨잖아요.
아니, 난 그래도 넘어지지 않았거든요.
속도를 안 내니까 안 넘어지죠. 우, 겁쟁이.
못한
우, 스피드도 못 즐겨. 우.
난 안전해.
우.
아이씨.
된장마제.
카페를 갔다 왔는데 못 찍었습니다. 이런
젠장. 제, 이런 젠장 맛.
짠.
겠다. 아야, 이 차 가자, 이 차 가자.
삼.
술 마시러. 이 차.
먹어, 나 안 먹어.
체리 가위바위보 사람.
체리 안 먹어. 체리 안 먹어. 체리 안 먹어.
땡땡땡. 가위바위보 사람.
이거는 너무 통조림 체리.
근데 나도 안 먹어.
피자야 호떡.
다시.
또 또 또 또 또 또 이지랄 이지랄.
안 돼, 골랐어.
브이로그 찍고만 있지? 편집은? 아유 안 하고 있어요.
짜잔.
다시 해봐.
밥 먹고 찍는 브이로그 짜잔. 이거는 서비스. 띠.
뭐지? 갑자기
아니, 야,
모니가 저의 이렇게 생선을 챙겨줬는데 이거 뭐죠?
아니 계속 이야기만 하고 안 먹고 싶은데 깡 조금
엥? 엥? 뭐지?
이, 아, 아, 이고요. 이거 있고요. 이거 있어요.
사진을 찍었습니다.
어떤 거 하실래요?
아무거나.
아무거나 하시지 마시고.
짠! Good!
그럼 윈 안 열었는데.
어?
아, 여기 아니구나.
아, 놀랬잖아.
다른 데구나.
어, 어딜 찍고 있어?
아, 나도 나도. Oh my god. <laughs> 나도 한 줄 알았더니 이렇게 됐습니다.
어떡하지? 어떻게 나왔지?
음, 어떻게든. 음.
약간 큰일 났습니다. 이렇게 두 개 왔는데 어떡하지? <laughs> 먹을 수 있습니까?
아, 배부르다.
엥?
개똥똥.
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하지만 아직 편집은 안 해. 영상은 개싸임인데.
언제부터 해야 돼?
<laughs> 그래, 그 안경이 귀여워.
귀엽네.
후메.
땅벌에 와, 막 내가.
Yes, yes.
없어. 무슨 잡이나.
이게 이, 이, 그니까 나도 그래서 아 이게 맞나 했다고.
개웃기다. 야, 이거 어떡해. 들어와 일단.
여기입니다, 바로.
개웃기다. 한번 들어봐. 내 손톱. 괜찮지, 근데.
응. 사실 난 손톱에 뭐 칠하는 거 마음에 안 들어서. 아, 지금 감성적이게 하고 있잖아.
Oh my god. 물 떨어진다고요?
어머, 어머머, 어머머.
어.
짠.
늘 서로를 위하고 아껴주는 두 사람. 이제
너는 술도 못 먹으니까 지금 먹어.
웃기지 마.
기억이 안 나.
누구?
있는데 아무튼 그 아까 노래 부른 사람이 그 커플 남 남 남.
뭐 하세요?
스크린도어가 열립니다.
난 저거.
난 이거.
구매가?
응.
정말 완전 너무하다.
진짜 어이없지. 그러면 저거는 저도 안 되겠다. 따라란따.
모니가 먹고 싶어 했다.
따라란. 진짜 맛있겠다.
짠.
핑크.
우와.
핑크.
자, 우.
오.
우리는 신생아라고.
귀여워. 신발 봐봐. 좀 볼까? 우리
삥꾸 삥꾸 플렉 플렉.
어? 나 자꾸 그렇게 하면 여기 문 활짝 열고 가. 진짜로.
저기요, 제 말 좀 들어보세요.
진짜 웃기는 소리 하지 마시라고요.
게임 그만하시고.
아 진짜 웃기는 소리 하지 마세요. 뭔데요?
사진 찍었어.
반지 샀어요. 이것 보세요. 반지 샀어요.
맘에 안 들어요.
반짝반짝 무지개 귀엽죠? 정말 이거 말할 기력도 없네. 음.